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 팀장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원고 소송 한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예전에 용서를 해줬는데 아직도 만나고 있다라는 사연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죠.
네. 네, 사연 읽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제가 상간녀에게 소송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문의드립니다. 저는 이제 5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장성한 아들 하나, 딸 하나 두고 있습니다. 남편은 사회적으로 알려진 사람입니다. 남편은 TV 매체에도 나올 만큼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상간녀가 있어도 저는 참아야 했습니다. 남편의 불륜으로 인해 아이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참고 참았습니다. 그 상간녀는 제가 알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지속적으로 남편을 만나 바람을 피웠습니다. 남편의 회사 여직원인데 회사에도 소문이 날 만큼 두 사람은 떠들썩하게 만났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이야기가 다른 직원을 통해 다시 제 귀에 들어올 정도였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혼 상간자 소송이 아니라 용서였습니다. 아이들도 대입시험을 앞둘 시기고 제가 이혼을 하게 되면 아이들 심리에도 영향이 갈까봐 참았습니다. 당시에 그 상간녀도 만났는데 제가 조용히 만나라고 했습니다. 시끄럽게 해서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되면 가만 안 둔다고 엄포했고요. 저는 남편보다 상처받을 아이들이 먼저였으니까요. 그렇게 그냥 모르는 척 정말 속이 썩어가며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큰아이가 어느 날 오더니 저한테 상간자 소송하라고 증거를 주는 겁니다. 아직도 만나고 있다면서요. 제가 아이들 모르게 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이미 다 알고 있더군요. 아빠 회사에서 수군거리는 소문을 들었고 아빠 차에서 같이 내리고 손잡는 것도 봤다면서 그날 큰아이를 껴안고 같이 울었습니다. 정말 용서하고 싶지 않네요. 저도 예전에 녹음했던 음성 녹음이랑 사진 같은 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아이가 준 증거 사진이랑 구글맵 캡처한 거, 남편 이메일 등등 많습니다. 제가 상간자 소송을 한다고 하니 그 상간녀가 예전에 제가 용서한다고 했던 문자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마음대로 하라고 하네요. 한번 해보라는 식으로 나옵니다. 정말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저도 찾아보니 제가 용서해서 인정한 만남은 제가 상간자 소송을 걸어도 기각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그런가요? 당시 상황이 어쩔 수 없었을 뿐인데 그것도 용서라고 볼 수 있을까요?
라고 문의 주셨습니다.
네, 너무 안타까운 사연이고요. 이게 이 질문을 올려주신 분께서도 이미 이 글을 쓰면서 답을 어느 정도 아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당시의 상황은 어쩔 수 없었기 때문에 조용히 만나라고 했다라는 거는 용서가 아니죠, 사실. 저희 예전에 소송했던 것 중에서 용서했던 내용이 있었어요.
음,
그 회장님이었는데 그 와이프가 그 이제 상간녀에게 우리 회장님을 잘 보필해 달라 막 이런 내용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거기에 우리 남편이랑 성관계를 해라 이런 내용은 적혀 있지는 않았는데 우리 회장님을 잘 보필을 하고 앞으로도 잘 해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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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랑은 이미 끝났다. 너라도 잘 해가지고 우리 회장님에게 힘을 실어준 다음에 우리 회장님이 더 큰 사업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게 해라.
음, 음,
이런 취지의 내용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옛날로 따지면 첩이라 그래야 되나?
그쵸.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음,
그걸 냈더니만 야, 이거는 너도 인정을 했고 그냥 바람이라고 볼 수 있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네 그냥 이미 부부관계 다 끝났고 파탄이 난 후에 그냥 다른 사람 만난 거 아니냐 이렇게 봐서 재판부가 그냥 기각을 시켜버리더라고요.
음. 네.
원고가 항소를 했지만 또 항소심도 또 기각을 시켜버렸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정도는 용서가 맞는데 지금 이거는 말씀하신 거 보면은 그 당시에 아이들의 대입 시험을 앞둘 시기였고 굉장히 좀 어려운 시기고 조용히 좀 지나갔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냥 그 눈을 감은 거죠.
음. 음.
눈을 감은 거고 속이 썩어가면서 지냈던 거지.
음.
이게 용서가 아닙니다.
음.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용서하셨던 그 사안은 진짜 용서죠.
네.
너가 잘해야지 우리 남편이 기가 산다 이런 내용이고, 이거는 그런 용서는 아니고 그냥 아이고 어떡하냐 이제 상간자소송의 좀 기회를 본 거죠.
음. 음. 음.
계속해서 그러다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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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고 쌓이다가 이제는 한번 그 소송을 걸고 싶다라는 분이고, 이거는 기각이 안 됩니다. 이거는 오히려 그 상간녀가 너가 예전에 용서했다라고 그런 문자 막 내밀면서 소송하고 싶으면 해보세요라고 한 것을 내면은 굉장히 괘씸하다라고 그 인정을 받아가지고 이건 한 3천만 원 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네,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해보고, 근데 지금 문제는 이제 우리 남편이 굉장히 또 유명한 사람이니까 이게 해서 우리에게 득이 될지 실이 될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네.
저도 웬만해선 이런 분들한테는 그냥 좀 참아라, 속으로 좀 참고 더 좀 남편에게 돈이라도 받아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좀 애매합니다.
음. 음. 네.
애매하지만 소송을 걸면은 당연히 이기는 소송이긴 합니다. 네, 증거도 충분하고 또 첫째 아이가 이제 아빠의 이제 뭐 그런 불륜 증거라든지 이런 걸 다 줬으니까 그거를 다 이제 그 소장에 넣어가지고 소송을 제기를 하면은 당연히 이기는 소송이다라고 확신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분명히 피고는 그때 용서했다라고는 하겠지만 그거는 의미 없어요.
네.
그때 용서해도 지금 내가 느끼는 위자료는 이 정도니까 그때 용서는 진정한 용서도 아니고 그 이후로도 계속 내가 참고 있었고 그 제발 하지 마라고 했는데도 계속 만나더라. 그러면은 위자료가 인정이 됩니다.
음.
이런 경우 굉장히 많아요. 사실 그 부부끼리 졸혼계약서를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졸혼계약서라고 그때 우리 한번 봐가지고 제출을 했었는데 더 이상 서로에게 이제 뭐 간섭하지 않고 누가 누구를 만나도 터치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의 계약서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 남자가 어떤 여자 만났다고 여자가 상간자 소송을 제기를 했어요.
네.
인정이 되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항소 한번 하고 싶었는데 항소심 비용보다 그 인정된 금액 다 생각하면은 그게 그냥 인정하고 돈 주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냥 말았습니다만, 그렇게 졸혼 계약서를 쓰고 서로에게 터치 안 하겠다라는 그런 계약서를 써도 이거는 진정한 뭐 혼인관계 뭐 계약이라고 볼 수 없다 뭐 이러면서 인정이 되는 마당에 그냥 말로 이제 아유 좀 조용히 만나든지 좀 이렇게 했다 그래가지고 진정한 용서라도 볼 수도 없고 그 채무 면제 의사라고 볼 수 없어요.
음. 음. 음.
그 이제 돈 우리 누구한테 돈 빌리거나 이제 갚을 때 그쪽 사람들이 채무 면제 의사를 표시하는 순간 바로 그냥 그 채무는 없어지거든요. 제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뭐 우리 팀장님한테 빌려드렸던 돈 한 1,000만 원 그냥 안 갚아도 돼 라고 하는 순간 채무 면제 의사가 딱 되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채무가 아직은 없는 상황인 거고요. 판결이 나온 이후에 채무가 있는 거지 그 소송을 걸면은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제가 소장 작성해 드릴 테니까요. 네, 조만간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히게 <laughs> 한번 소장을.
네, 기가 막히게 한번 소장 작성해가지고 피고를 한번 괴롭혀 봐야겠네요.
네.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예전에 용서를 해줬던 것은 진정한 용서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다음 영상은 남편에게 위자료를 받았다.
네.
그래가지고 그 상간녀 위자료를 받았는데 상간자 소송할 수 있냐, 요게 요즘 최대 이슈입니다.
네.
이게 공동불법 행위에 있어가지고 변제 이슈 그 사안인데요. 이거와 관련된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명재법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